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7억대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. 용서고속도로 진출입이 좋고 신분당선 동천역을 이용하여 판교 강남 접근성이 탁월한 도심 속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동천동 7억대 단독주택은 대체로 대지 70평 연면적 40평 방 3개 화장실 2개를 갖추고 있습니다. 마당은 대체로 1층에 배치하고 있으나 산에 인접한 주택은 1층에 벙커주차장, 2층에 마당을 배치하기도 합니다. 전원주택은 대체로 보전녹지 지역에 위치하여 건폐율이 20%라서 건축 면적이 적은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도로에서는 1층이고 건물 뒤편에서 지층으로 되게 지하 1층 지상 2개 층의 3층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. 층간소음 걱정 없이 반려견과 뛰어놀 수 있는 7억대 단독주택을 찾으신다면 시티부동산 031-264-3400으로 연락 주십시오.